송파구 방이동의 재건축 황제주 올림픽 선수기자촌 아파트 일 차 경매 예정입니다. 감정가 이십칠억 구천만 원에 최저 경매가 이십칠억 구천만 원입니다. 공급 면적 백육십오 점 이구 제곱미터, 전용 면적 백이십팔 점 구칠 제곱미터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사용 승인받았고 총 백이십이 개 동 오천오백사십 세대이며 경매 물건은 삼백이십사 동 십 층 중 일 층으로 거실 기준 남서향입니다. 지하철 오 호선 올림픽 공원역과 구 호선 둔촌 오륜역이 단지 바로 앞에 있는 초역세권, 더블역세권으로 서울 동남권 교통의 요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초품아, 중품아, 고품아로 강동 송파 교육지구를 대표하는 명문 학교들이 단지 인근에 밀집해 있고 방이동 학원가는 대치동에 버금가는 교육 인프라를 갖춰 원스톱 교육 특구로서 대한민국 영 점 일 퍼센트를 위한 최상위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올림픽 선수기자촌 아파트는 매머드급 대단지로 송파의 핵심 인프라와 강남의 프리미엄 인프라를 모두 공유하는 더블 생활권이며 도심 속에서 보기 드문 배산 임수의 쾌적함을 더합니다. 백삼십칠 퍼센트라는 압도적으로 낮은 용적률은 미래가치의 보증수표라 불릴 만큼 막대한 잠재력을 의미하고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바꿀 명품 주거 단지로서 투자 가치는 꾸준히 상승할 것입니다. 동일 평형의 매매 시세 평균은 삼십이억 오천만 원이며 경매 최저가로 비교하면 삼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매는 싸게 사는 기술이 아니라 가치를 간파하는 안목입니다. 부동산 경매, 이제는 분석의 시대입니다. 지역, 입지, 수요, 가치 모든 요소를 읽고 타이밍을 잡는 사람만이 수익을 만듭니다. 현장에서 검증된 가치의 기준과 데이터 중심 해석으로 말보다 결과로 증명하는 전문가와 자산 전략을 세우시기 바랍니다.